안녕하세요. 마이룸TV 정지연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업 유튜브 채널 성공 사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사실 성공이라는 기준이 보시는 분들에 따라 다를 수 있고 또 저희 마이룸TV의 고객사 채널의 인사이트를 공개해야 하는 부분이라 이 콘텐츠를 올려야 하는지에 대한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하다 보면 이 부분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셔서 영상 제작을 결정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업체명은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A사 유튜브 채널 단 하나의 키워드. 이 채널은 여행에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이 영상을 찍고 있는 2020년 4월 19일 기준으로 지난 최근 한 달 동안의 조회수가 90,315회를 기록했고 구독자는 4개월 동안 1,500명 정도가 늘어서 현재는 약 2,200명 정도입니다. 현재는 그 전염병 때문에 전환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1월까지는 제법 문의가 많이 늘었고 채널의 성장도 꾸준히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채널의 경우 자체 인력으로 1년 동안 운영했던 채널이라 영상은 꾸준히 올라왔지만 타겟층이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았고 영상의 퀄리티도 만족할 만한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채널 성장은 어느 정도 되고 있었지만 실제 전환율이 정말 많이 낮았던 경우인데요. 말로만 들어서는 타겟을 확실히 한다는 게 쉬워 보이지만 막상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다 보면 회사의 많은 부분을 다루려 하다 보니 타겟이 넓어지게 됩니다. 비단 이 채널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채널들이 회사 입장에서의 주제만 생각하다 보니 타겟이 확실하지 않은 영상을 생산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기업 유튜브 채널 이렇게 만듭니다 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봤으니 못 보신 분들은 이쪽을 클릭해서 봐주세요. 네, 그래서 해당 카테고리의 소비층에 대한 철저한 분석 뒤 단 하나의 키워드만 먼저 잡아보자 라는 계획을 짜고 설명을 드리면서 대표님을 설득한 뒤 영상 제작 및 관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4개월 만에 채널 성격이 개선되었고 그 하나의 키워드에서 노출이 많이 되면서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B사, C사, 전문적인 디렉팅과 공격적인 광고, 이 두 개의 채널은 각각 법률사무소와 보험에 관련된 채널인데요. 인사이트는 다르지만 같은 사례여서 한 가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B사의 채널의 경우는 이 영상을 찍고 있는 2020년 4월 19일 기준으로 지난 최근 한 달 동안의 조회수가 104만 2,961회를 기록했고 구독자는 현재 1만 7천 명 정도입니다.
C사의 채널은 역시 오늘 기준으로 지난 최근 한 달 동안의 조회수가 36,753회를 기록했고 구독자는 현재 4,000명 정도입니다. 두 채널 모두 영상 편집 외주업체를 통해 영상을 제작하여 업로드하던 채널입니다. 기획과 촬영은 회사 내부적으로 처리하고 편집만 외주를 통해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 영상의 퀄리티는 높았지만 기획, 촬영, 편집이 모두 따로 노는 느낌이라 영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시청자에게 정확하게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보통 기업 유튜브 채널의 경우 많은 경험을 가진 전문가가 디렉팅을 하는 경우보다 내부 인력 중에 한 직원의 업무에 유튜브 업무가 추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향의 문제를 보이는 채널이 많은데요. 그나마 다행히 해당 기업의 콘텐츠가 확실하고 전문성이 요구되는 주제이다 보니 전문적인 디렉팅과 공격적인 광고로 좋은 성과를 단기간에 뽑아낼 수 있었습니다. 전문성을 어필해야 하는 채널이라면 좀 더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과감한 투자라고 해서 월 몇천만 원 이렇게 투자를 꼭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전문적으로 영상을 컨트롤할 수 있는 인력 또는 외부 업체를 찾아 영상에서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정확하게 연출한 다음 월 100만 원 정도의 수준의 유료 광고를 진행하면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D성형외과 레드오션에서의 안정적인 안착. 이게 성공 사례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요즘은 유튜브에 채널도 너무 많고 영상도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 기업의 콘텐츠가 너무 신박하거나 출연하시는 분의 엔터테이너 기질이 너무 높은 게 아니라면 첫 영상의 조회수가 100회를 넘기기도 힘들 만큼 신규 채널이 자리 잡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막 시작하는 경우라면 잘 준비하여 안정적으로 안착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채널의 경우에는 2020년 2월에 개원한 논현동의 성형외과 채널입니다. 개원한 지 얼마 안 된 터라 유튜브 채널 말고도 다른 마케팅에 신경 쓸 곳이 많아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영상 제작과 유튜브 채널 오픈을 염두도 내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저희 마이룸TV와 함께하여 적은 인력과 최소한의 시간 투자로 유튜브 채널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장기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한편 병원 내부 고객들을 위한 영상을 기획하여 한 달간의 준비 끝에 4월에 채널을 오픈하였습니다. 아직 영상이 2개만 업로드 되었지만 무난한 조회수와 상승세로 잘 정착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사례를 통해 준비를 잘 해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는데요.
기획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상을 미리미리 찍어놓고 처음 2, 3개월 동안은 영상 횟수를 많이 늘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기업 유튜브 채널 성공 사례를 소개해드리고 간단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많은 기업들이 유튜브 채널에 대해 고민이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 영상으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자, 그럼 성공하는 기업 채널 잘 복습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